저번에 방문해서 얘기 나눴던 식당 다시 가고 있는데 제가 원래 바로 가려고 했다가 일정이 조금 안 맞아서 그래도 지금 다시 최신 자료들 정리해가지고 방문 드리고 있습니다. 가서 최대한 도움 드리고 빠르게 세팅할 수 있는 부분들 있으면 그것들 위주로 해드리고, 당장 하실 수 있는 것들, 쉬운 것들 위주로만 말씀을 드려서 스스로 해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적용하셔서 place 순위가 올라가고 어, 이 업종에 맞는 꼭 노출시켜야 되는 키워드들이 상위 노출되면 그것도 좀 전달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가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이 상용화된 지 이제 십오 년 차인데
회식할 때, 데이트할 때, 가족 외식할 때, 식당을 가든 병원을 가든 관광지를 가든.
모든 걸 다 검색해보고 가는 시대가 되어버렸죠. 네이버에 우리 매장의 이름을 검색했을 때는 기본이고, 팔고 있는 음식이나 상품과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네이버 플레이스와 블로그 리뷰들이 얼마나 잘 준비되어 있냐가 매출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영업자분들도 체험단의 중요성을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체험단을 백 명 부르든 이백 명 부르든 의미 없는 키워드로만 글을 쓴다면 제가 방금 도움을 드리고 온 매장처럼 그냥 음식값만 날리고 스트레스는 점점 더 심해지실 거예요. 반대로 우리 매장에 딱 필요한 키워드들을 뽑아서 효율적으로 체험단을 운영한다면 열 명만 불러도 백 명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요식업 사장님들께서 체험단을 부르실 때 우리 매장에 딱 맞는 키워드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 내용을 듣고 적용하시는 것만으로도 처음 보는 신규 손님들이 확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영업자가 아니라 블로거분들이시라면 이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해서 자영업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적당한 대가를 받는 윈윈 방식의 수익화가 가능하겠죠. 제가 직접 한 매장을 도와드리면서 간단하게 정리한 자료를 공유해드릴 건데, 각 업종마다 지역의 상황마다 뭐 경쟁 정도마다 전략이 조금씩은 달라지기 때문에 내 매장이나 뭐 혹은 내가 도와주려는 매장에 맞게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바쁘시죠? <laughs> 플레이스는 누가 이렇게 해준 건가요? 메뉴 사진 같은 거는?
푸는 건데 딱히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쵸. 매력적인 느낌 아니고 깔끔하긴 한데. 네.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알아보던 차에 인스타를 보고
아, 그거 얼마 정도 달라고 그래요?
어, 기본이 오십만 원.
그냥 최저가가 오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기본이 오십만 원인데
그거는 온라인상의 간판이잖아요, 네이버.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판은 준비를 해놔야 되고, 여기저기서 관심 가진 사람들이 어, 여기 뭔데 한번 들어왔을 때 딱 준비가 돼 있어야 되니까 그건 완전 기본. 그거 해놓은 다음에 여기저기 볼 수 있게 퍼뜨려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그것도 약간 잘못되게 하고 있고 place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는 그 키워드도
<laughs> 거기 뭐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받잖아요, 그 마케팅 업체가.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하면은 개인적으로 더 해주니까 비용이 비싸요.
음,
근데 전 그것도 안 해, 지금. 쟤는 다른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 단가랑 또 안 맞아서 이거는 스스로 하셔야 돼. 제가 해드릴 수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메모해야 되죠.
어, 네, 아니면 제가 그 말씀드리고 이거 정리하는 걸 보내드릴게요. 제가 한번, 네.
아, 그러죠. 스톱 시켜놨어. 어머나.
그거를 근데 탄탄탄탄하게 준비해놓고 하면은 진짜 난리 폭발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 안 하고 그냥 비싼 걸 해버리면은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받을 준비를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업체에서 하는 키워드가 이런 거예요.
어, 엄청 집요하더라고요.
부평구청 맛집 필요한 키워드인데 이것도 이제 후순위예요. 후순위. 되게 포괄적이잖아요. 양식 뭐 파스타 같은 걸 먹고 싶을 수도 있고 김치찌개를 먹고 싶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뭐가 먹고 싶을지 모르는 포괄적인 사람들한테 일로 올 수 있는 확률 자체가 높지 않은 거예요. 매력을 느낄 수 있겠지만 이거는 후순위로 미루고, 이거 부평 닭갈비도 이거 닭갈비집은 아니잖아요.
나는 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빼야 돼.
어. 인천 닭갈비 닭갈비 빼고.
어, 그 인천 닭갈비 더 문제야.
어.
인천이잖아, 인천.
나도 그래서 그 키워드가 문제라 생각을 했는데 그걸 몇 번 이게 강남 맛집 전화할까 하다가 내가 말았거든. 아니면
어, 이게 키워드가 두 가지거든요. 이거는 체험단 부를 때 하는 키워드예요.
음, 음,
체험단들한테 블로거들 와서 이 키워드로 글 써주세요라고 부탁하는 키워드고, 플레이스에 등록해 놓는 키워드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키워드는 지금 이걸로 돼 있어요. 부평구청 술집, 부평구청 고깃집, 부평구청역 술집, 부평구청 밥집, 부평구청역 고기, 이 다섯 가지씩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잘못됐어.
음, 음, 음. 그거 옳지 않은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뭐 술집이 아니잖아요. 여기 술을 팔긴 하지만 술집이라고 검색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그 술집의 느낌이 있는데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있겠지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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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이 매장의 경우에는 강남 맛집이라는 체험단 플랫폼에 체험단 대행 일 년치를 결제하고 맡긴 상황이었고요. 백만 원 이상의 금액을 내고 맡겼는데 마케팅 업체가 무책임하게 효과 없는 키워드로 체험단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장님께서는 뭐가 좋은 건지 잘못된 건지 아예 모르시는 상황이었고, 음식은 엄청 맛있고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신데 장사는 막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마케팅 회사에서 딱 봐도 말도 안 되는 키워드로 돈만 받은 채 매장을 방치해 놓는 걸 보니까 같은 자영업자 입장에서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 공유한 것처럼 결제하러 갔다가 그 자리에서 한 삼십 분 동안 떠들었던 거죠. 예전에 피디수첩이나 뉴스 같은 데서 여러 번 다뤄서 이젠 다들 아시겠지만 마케팅 회사 육 개월 일 년 계약하고 난 이후에 아 당했다 라고 했을 때는 이미 늦거든요. 양심 있고 실력 있는 회사들은 더 이상 거래처를 늘릴 수 없을 정도로 이미 바쁜 상황이 많고요. 그리고 이미 계약하고 있는 업체들을 어떻게 하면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반면에 양심 없는 사기 업체들은 일 년치 계약을 한 이후에 계약 조항에 이걸 중도 해지했을 때 어떻게 불이익을 줘서 일 년치를 온전히 뜯어먹을 수 있을까, 이런 거 위주로 고민을 하는 곳들이니까 아무리 간절한 상황이더라도 여기저기 전화 영업을 하는 업체들한테 일 년 계약을 덥석덥석 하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니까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저한테 사기업체를 거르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은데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라면은 사기업체를 거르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 모르면 백 퍼센트 그대로 당하는 거고, 어, 사실 사기업체가 아니더라도 내가 아무것도 모른 채 눈을 질끈 감고 믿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하면은 성실하던 마케팅 업체의 관리도 점점 안일해지게 되거든요. 깐깐하게 물어보고 매달 매달 피드백을 주는 사장님들에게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막막하더라도 최소한의 정보는 스스로 공부하는 게 사기업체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럼 제가 이 고깃집을 어떻게 도와드렸는지 포인트 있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맛집에서 체험단 대행 업무를 하면서 메인 키워드로 정해놓은 다섯 가지의 단어는 부평구청 맛집, 부평 닭갈비, 인천 닭갈비, 부평갈비집, 인천갈비집 이렇게였습니다. 여기서 제대로 된 키워드는 몇 개일까요? 부평구청 맛집 딱 한 개입니다. 그나마 이것도 운이 좋아서 제대로 된 키워드라고 말씀드린 거지 다른 지역이었다면, 다른 상황이었다면 다섯 개 전부 다 쓸모없는 키워드였을 거예요. 일단 이게 왜 잘못됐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부평구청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 부평역은 이쪽입니다. 부평은 요새는 좀 시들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인천에서 사람들이 놀러가는 곳이거든요. 맛집이나 놀거리들은 이 부근에 몰려있기 때문에 부평에서 보자 하면 대부분은 이쪽에서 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매장의 위치도 행정구역상 부평동이긴 하지만 부평 닭갈비, 부평갈비집을 검색한 사람들은 이 부근에 있는 매장을 찾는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그 키워드를 잡아서 노출했다 한들 여기서 매장을 찾는 사람들이 지하철 두 정거장 거리를 와서 우리 매장까지 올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다는 얘기죠. 마케팅 대행해준다고 다섯 개의 메인 키워드를 뽑았는데 두 개가 이런 키워드고 다음 두 개는 더 가관인 게 인천 닭갈비, 인천 갈비집, 인천 전체에서 닭갈비랑 갈비집, 부평 키워드보다 실제로 올 확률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서울에서 갈비집 하시는 분들은 혹시 내 마케팅 대행사가 서울 갈비집이라는 키워드로 <laughs> 체험단을 돌리고 있진 않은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천 맛집, 인천 닭갈비, 인천 데이트 맛집, 가장 상위어 지역 키워드를 붙이는 건 검색하는 사람들 자체가 그냥 별 생각 없이 둘러보시는 분들이거나 타 지역에서 인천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이 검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주얼이 압도적으로 좋든 매장 인테리어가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잘 꾸며놨든 엄청 유명한 사람이 와서 극찬을 했든 그 지역에서 누구든 인정할 수밖에 없는 로열티가 있는 매장들이 이 앞단의 과정들을 다 끝마치고 마지막으로 내가 인천 대표다 하고 깃발을 꽂는 느낌으로 가져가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부평과 인천이 붙은 네 개의 키워드는 전혀 의미가 없다. 이 정도면 키워드에 대한 고민을 아예 안 하고 대행 업무를 해주는 거거든요. 마케팅 회사가 여기 백만 원 받고 세팅해주는 건데 아마 십 분도 안 걸렸을 것 같아요. 아까 하나 남았던 부평구청 맛집은 노출시켜야 되는 키워드가 맞긴 한데 운이 좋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디 어디 맛집이라고 검색하면 검색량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은 스마트 블록이 나옵니다. 맛집이라는 키워드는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기 때문에 뭐 한식 맛집을 찾는지 파스타 맛집을 찾는지 짜장면 맛집을 찾는지 목적이 다양하니까 스마트 블록이라는 걸로 나눠놓거든요. 부평구청 맛집은 다행히도 스마트 블록이 나오진 않아서 여기에 얻어 걸릴 수 있긴 하지만 검색하는 사람이 조금만 늘어나도 스마트 블록이 생성되니까 네이버에서 지정해 놓은 블록, 이 단어를 그대로 블로거들에게 작성하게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현재 매장의 문제점들을 살펴봤는데 그럼 이 매장은 어떤 키워드를 노출시켜야 될까요? 자영업자가 처음으로 노출시켜야 되는 키워드는 시 단위나 구 단위의 큰 지역 키워드가 아닙니다. 가장 작은 범위의 가장 좁은 타겟 키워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인천 맛집이 아니라 우리 동이나 가까운 지하철역 같은 키워드인 거죠. 부평 사동 맛집, 부평구청 맛집, 부평구청역 맛집, 이렇게 앞쪽의 지역 키워드를 가장 작은 범위로 세팅을 하고 뒤쪽에 맛집 자리에 붙일 키워드도 맛집이라는 포괄적인 키워드가 아니라 가장 좁은 우리가 판매하는 메뉴부터 노출을 시켜야 됩니다. 제가 다녀온 매장 같은 경우에는 돼지갈비를 판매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평구청 갈비, 부평구청 돼지갈비, 부평구청 닭갈비 같은 키워드를 노출시켜야 된다는 거죠. 아, 뭐 먹을까? 라고 다 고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런저런 것들을 살펴보다가 고민을 끝내고 아, 그럼 이 근처에서 그냥 돼지갈비 먹으러 가자, 닭갈비 먹으러 가자, 이렇게 결정을 끝낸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부터 먼저 상위 노출을 시켜놔야 됩니다. 제일 작은 것들 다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서 돼지갈비랑 닭갈비 같은 거를 구워주는 식당 고깃집이거든요. 갈비 같은 단일 메뉴보다 고기 종류를 다 포함하는 조금은 큰 범위의 키워드, 고깃집 키워드를 노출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제일 작은 키워드부터 차례차례 하나씩 노출시켜 놓으면은 그 다음에 부평구청 맛집, 부평구청역 맛집 키워드로 가는 겁니다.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홍대 맛집, 해운대 맛집, 뭐 수원 맛집 이런 말도 안 되는 키워드를 노출시키고 싶어 하시는데 노출 가능성이 희박한 것도 문제고, 그렇게 경쟁이 치열한 키워드들은 하루에 몇십 개에서 몇백 개까지 글이 올라오고 있어서 노출됐더라도 금방 밀려버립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홍대 맛집, 해운대 맛집 이런 키워드는 그 지역에서 뭘 먹을지 고민할 때 가장 처음 입력하는 키워드입니다. 처음 보자마자 저기 가자라고 결정하는 사람들은 잘 없는 반면에 고민을 끝내고 닭갈비 먹자 하면서 홍대 닭갈비, 해운대 닭갈비라고 검색하는 사람들은 어지간히 이상한 게 아니라면 꽤 높은 확률로 실제로 방문할 고객이 된다는 점. 만 명이 보지만 열 명이 올까 말까 한 키워드가 아니라 이삼십 명 정도밖에 안 보지만 그 중에 절반 이상은 실제로 방문할 수 있는 키워드부터 먼저 상위 노출시켜 놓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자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될 정보를 전달드렸는데, 저도 프랜차이즈 장사하다가 개인 장사하러 나왔는데 홍보 막 이런 거를 고민해 본 적이 아예 없다 보니까 마케팅이라는 단어 자체도 너무 생소했거든요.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오늘 전달드린 짧고 간단한 내용이 정말로 피가 되고 살이 될 정보입니다. 우리 매장에서 판매하는 주력 메뉴를 무슨 동 메뉴 이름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했을 때 전혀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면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이것부터 하셔야 돼요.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안 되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말씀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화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블로거분들은 오늘 전달드린 내용에 착안해서 주변에 장사하시는 지인이나 가족분들 혹은 자주 가는 단골 매장이 있다면 도움을 드려볼 수 있겠죠. 이렇게 내가 직접 포스팅하는 게 아니면서 키워드만 잡아주고 블로거들을 연결시켜주는 방식은 초보자도 쉽게 가능한 부분이라서 꼭 한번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저에게 질문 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네이버 블로그 셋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거든요. 각 방법마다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과 장단점 간단하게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 꽤 재미있을 내용이니까 구독해 두시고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